선생님들이 어떤 게 궁금하실까? 처음 창업하시기 전에 고민하시면서 어떤 상상을 또 해보실까? 공부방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과 기존의 공부방 선생님들의 쇼핑 욕구를 <laughs> 자극시켜드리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나샘의 공부방 이야기의 진아쌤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하는 길에 갑자기 영상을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처음 공부방 창업하시는 선생님들을 10년 넘게 교육장에서 만나 뵙고 있는데요. 그 선생님들을 교육장에서 만나 뵙고 오는 길에 늘 내가 신입이 다시 된 것 같은 설렘에 빠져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면서도 선생님들이 어떤 게 궁금하실까? 처음 창업하시기 전에 고민하시면서 어떤 상상을 또 해보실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공부방 오픈을 염두에 두고 계신 선생님들을 위해서 처음 공부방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과 기존의 공부방 선생님들의 쇼핑 욕구를 <laughs> 자극시켜드리는 그런 영상을 기획해봤어요. 우선 제가 이렇게 PC를 열어서 이제 쇼핑을 좀 해볼 건데요. 공부방 오픈하실 때 꼭 필요한 품목 몇 가지 같이 찾아보고 그 금액은 어느 정도 드는지까지 한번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요한 품목을 좀 적어봅시다. 그러면 우선 적어볼게요. 책상, 의자, 세트, 그리고 화이트보드. 칠판이라고 할까요? 복합기가 필요한데요. 저는 정품 무한 잉크를 사용해요. 잉크를 사용한다고 하면 헷갈리죠. 무한 잉크 복합기로 쓰겠습니다. 얘 기능이 스캔되고 프린터 당연히 되고 복사 그리고 팩스까지 되는 걸 추천드려요. 팩스가 되는 거는 선생님들이 수업하다가 갑자기 어디에 팩스를 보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다른 곳에 찾아가서 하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전화선을 연결해주면 되는 거니까 기본 요금만 1,000원 정도면 전화가 인터넷 전화가 연결되니까 그걸 해놓으신 다음에 팩스를 사용하시면 엄청 엄청 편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복합기를 추천드리고요. 노트북, 저는 이제 PC나 노트북 중에 노트북을 이용하는데 처음에 저도 한 3대 정도로 시작했어요. 현재는 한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그거는 선생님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니까요. 또는 PC 이렇게 적어 놓을게요. 그리고 또 헤드셋, 이어폰도 괜찮아요. 예, 헤드폰도 괜찮고, 그리고 복사지 필요하죠. 이거 기본적으로 저는 80g, 어디 거 사용하는지도 사실은 궁금해하세요. 80g짜리 한 번에 2000장.
그리고 아이들 갑자기 눈이나 비가 오면은 그때를 대비해서 아이들 다 비 맞고 눈 맞고 가게 할 수 없으니까 저는 우산을 준비해 놓는데요. 기본적으로 처음에 한 20개 정도 구매를 하셨다가 나중에 추가로 늘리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우산뿐 아니라 양말도 좀 준비해 놔요. 양말 같은 경우는 아이가 이제 밖에서 운동화가 젖어서 들어왔어요. 그걸 계속 신기고 할 수도 없고 벗기고 할 수도 없잖아요. 여름도 아니고. 그런 경우에는 아이들을 뽀송뽀송한 새 양말로 이렇게 갈아 신긴 다음에 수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집에 가서는 좀 이렇게 빨아서 가져오지 않고요. 이거는 이런 거 물어보실 수 있으시죠? 빨아서 가지고 오느냐, 우산을 다시 반납을 받느냐. 물론 우산을 가져오면 정말 좋죠. 그런데 못 가져온 경우도 있고, 우리가 준비해놓은 우산을 엄청 튼튼하거나 이런 걸 갖다 놓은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렴한 걸 이제 준비해 놓고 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거나 바람이 많이 불면 망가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굳이 가져오라고 저는 하지 않고요. 그때그때 비치를 해놓고요. 양말 같은 경우는 이거는 선생님 이거 가지고 가요? 다시 가지고 와요? 이러거든요. 언제 빨아서 가지고 오겠습니까? 이래서 아니 그거 선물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laughs> 아이들이 신고 있는 내내 자기 거니까 마음 편하겠죠. 자, 디퓨저. 디퓨저는 왜 필요하냐면요. 아이들이 여러 명이 이제 오고 가니까 그 공간 안에서 이제 아이들의 서로의 냄새, 땀 냄새, 운동하고 오는 발 냄새 이렇게 날 수 있어요. 디퓨저를 갖다 놓으면 곳곳에 비치해 놓으면은 이 냄새들이 희석이 돼서 아이들이 이제 공부할 때 되게 향기로운 분위기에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산꽂이, 우산꽂이를 비치해 놓으니까 아이들이 바닥에 놓거나 어디에 둬야 되는지 잘 모르지 않고 놓는데요. 뒤죽박죽 놓지 않고 구멍구멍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우산꽂이를 사용하면 아이들이 좀 더 편하게 자기 우산을 보관해서 망가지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고요. 처음 시작하실 때 연필, 지우개 이런 것들 다 필요하지만 그런 기본적인 건 빼고 학원 가방, 맞춤. 그렇죠? 100개 정도 처음 시작하시면 좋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저렴하게 나온 이제 홍보 금액들은 2,000개 단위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냥 100개 정도로 시작하고요. 저는 에코백을 이용합니다. 여기에 이제 1도 인쇄, 하나 인쇄하면 되는 거예요. 학원 이름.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검색해 볼게요. 학원 책상세. 요 정도, 요 정도. 예, 어린이 초등학생용은 이 정도. 48,690원. 기본적인 거는 이제 한 48,000원. 5만원 선으로 좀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들어온 김에 1인용 말고 6인용 테이블.
테이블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요거 이쁘죠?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또는 요거 이케아 6인용 확장형 테이블 있고 20만원 선도 있고, 요거 한번 들어가 보면 몇 인용이냐? 2인이죠. 4인, 6인용 책상 5만원 추가해서 17만 9천원. 1인용 5만원, 얘는 18만원 이 정도. 그리고 화이트보드 요런 거, 그쵸? 이동식 화이트보드 스탠드 세트. 저가 이거 사용하고 있어요. 자석 부착 안 되는 걸로 알루미늄 저렴한 걸로 해서 사이즈는 1500, 1200도 괜찮고요. 크게 하면 1800, 1200도 괜찮아요. 58,000원 추가한다고 하면 13만 2,000원. 13만 2,000원? 이제 복합기. 가장 헷갈려 하시는 거. 이 복합기를 모두 저는 한 10년 정도를 계속 렌트라고 하죠. 그런데 이거를 하면 이것이 고장이 났다고 해서 바로 와주는 게 아니고, 그쵸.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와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상하게 렌트한 거는 헤드가 금방 나가요. 그래서 자꾸자꾸 이제 이게 사용하던 걸 가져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고쳐주기만 하고 새 걸로 교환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무한잉크 복합기를 내가 사서 해보자. 서비스 센터에 가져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얼마든지 선생님들 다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HP 거 좋고요. HP 거 보시면 36만 4천원. 이거 괜찮죠? 제가 잉크는 HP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대로 그대로 해서 리필 잉크 추가하시면 되고요. 추가 안 하면 36만 4,900원. 엄청나게 많이 이제 프린트나 복사가 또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계속 틀리는 부분은 미리 교재 스캔 그 부분만 떠가지고 반복적으로 풀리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대 갖다 놓으시면 어려움 없이, 그리고 이 렌트비만 해도요, 한 달에 4만원, 5만원이니까 1년이면 50만원 정도 되잖아요. 그렇게 이거 하나 사면 몇 년 동안 헤드 갈지 않고 쓰고요. 저는 한 7년 정도 쓴 것 같은데, 6, 7년 쓴 것 같은데 헤드 2번 갈았어요. 그래도 그 가격이 훨씬, 헤드 가격이 한 3만원 정도 했고요. 그 가격이 훨씬 저렴했고, 그리고 고장이 잘 안 나니까 거의 공부방에서 사용하는 기구는 선생님들이 자꾸 고쳐보고 건드려 보면은 어렵지 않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냥 기껏해야 종이 끼는 정도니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잉크 이렇게 넣는 것도 굉장히 편리해요. 어떻게 넣는지 볼까요? 보세요. 여기 이 통에 거꾸로 세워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엡손 걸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엡손.
제 거는 바로 6290. 예, 요거에서 전 6290 쓰고 있어요. 이거예요. 이거 32만 9천원. 똑같은 거. 정말 편리해요. 근데 거꾸로 세워서 잉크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어디서 사든 괜찮아요. 그러면 32만 9천원. 노트북은요. 진짜 정품 노트북을 저는 처음에 사용했었거든요. 정품 이제 새거. 그런데 사용하다 보니까 A급 노트북 좋더라고요. 똑같아요. 어차피 아이들 그 속도가 굉장히 빨라야 될 필요는 없고요. 동영상 정도 들려주거든요. 필요한 부분. 그리고 아이들 문제 풀기 정도 해줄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문제 풀고, 뭐 온라인으로 문제 풀고 과제하고, 그리고 동영상 정도, 인강 정도 보는 정도에서는 A급 그냥 삼성, A급 HP 이렇게 하면은 돼요. 중고 노트북 A급 쓰면 4, 5년, 6년, 7년 씁니다. 지금 보세요. 중고 노트북 이건 A급일 거예요. 이렇게 이 정도고 보통 한 15만원 선임 또는 20만원 선이면 괜찮아요. 이런 리퍼. 중고 노트북 볼까요? 이 정도는 훌륭해요. 엄청 잘 돼요. 예, 그리고 마우스도 다 주니까 세트로. 자, 요 정도 하시면 훌륭합니다. 한 15만원 정도. 그러면 노트북 세대면 얼마예요? 45만원이죠. 그리고 뭐 헤드셋 이어폰은 한 8,000원, 9,000원 정도 하는데요. 이거 3개를 낀다 하더라도 27,000원, 만원이면 3만원. 사실은 저 5,000 얼마짜리 사가지고 엄청 잘 쓰고 한참 썼거든요. 3만원 너무 비싼 것 같아요. 2만원. 네, 복사지는 한 25,000원 선임 2,000장은 씁니다. 저는 두 박스씩 5만원 주고 사거든요. 우산은요, 제가 쿠팡에서 사는데요. <laughs> 쿠팡 비닐우산 저 이거예요. 이거 사용해요. 저 이거 똑같은 거 1,400원이다. 저 2,500원 주고 샀거든요. 진짜 할인하네. 1,400원. 훌륭합니다. 1,400원. 1,400원 20개면 얼마예요? 3만원. 양말은요, 저는 대전의 중앙도매상가에서 하나에 1,000원, 1,500원 주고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뭐 10개 정도 사놓으시면 되겠죠. 우산꽂이 문의 많이 하세요. 우산꽂이. 요거 써요. 이거요. 똑같아요. 이쁘죠? 요거 얼마인가? 19,500원. 학원 에코백.
이런 거. 이 정도나 조금 더 커도 괜찮고요. 근데 지금 이게 150개에 38만원, 37만 5천원. 근데 여기 150개. 그쵸? 그러면 다른 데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여기로 가시면 소량 대량 주문 가능, 에코백 수량, 에코백 무지, 사이즈, 책 넣을 거니까 36 정도. 수량 1개, 1개 2,100원, 100개면 25만원. 자, 이렇게 해서 자, 얼마예요? 151만 6천원. 150만원 선에서 처음 시작하는 물품들을 구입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만원 안쪽으로 선생님들이 필요한 것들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더 많은 것들을 이제 넣을 수는 있겠죠. 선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물품을 오늘 같이 한번 찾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같이 찾아보고 기록도 해보고 필요한 물품을 이렇게 정리해 보니까 처음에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괜찮죠. 이거 말고도 정말로 우리 선생님들 가지고 계신 팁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좋은 공부방에 사용하면 좋은 물품들도 많이 있는데요. 지금 같이 정리해 본 거 말고도 사실은 공부방에 가지고 있는 물품들은 부교재를 만들 때 사용하는 코팅기나 제본기도 있는데요. 그런 거는 이제 처음부터 필요한 건 아니어서 일단 제외시키고 선생님들과 이렇게 기본적인 물품들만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준비하는데 많은 자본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래서 선생님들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적은 초기 자본과 나의 열정만으로도 좋은 공부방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외에 좋은 품목들이 많이 있으니 공부방을 하시면서 서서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 인스타 DM으로 궁금한 점을 물어봐 주시면 성심껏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